안녕하세요. 뉴욕의 에밀리입니다. 오늘은 두 분의 사장님을 모셔서 특별한 노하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. 먼저 이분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젊어지시고 또 가면 갈수록 열정도 많아지시고 제가 너무 본받, 본받고 싶으신 사장님입니다. 다이아몬드 이복희 사장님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이복희입니다.
그리고 뉴욕의 해피 바이러스라고 할까요? 뵐 때마다 늘 밝고 활기찬 모습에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거 있죠. 힘이 불끈불끈 생기고 블루 다이아몬드 이고은 사장님을 소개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사장님들 알피 방송 보셨어요?
네,
네.
네, 어떠셨어요?
봤습니다. 어, 굉장히 신선하고 어, 미국 전역에 이렇게 모든 사업자들을 연결할 수 있는 어, 자리를 마련해 주신 박석봉 사장님께 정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알피 방송을 위해서 뒤에서 수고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알피 방송을 통해서 어, 뉴스킨 사업자분들이 더 많은 성장이 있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.
어. 와, 알피 방송 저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이고은 사장님 어떻게 보셨어요?
예, 우선 젊은 한국의 리더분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
음.
음.
그분들의 끼가 그냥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.
어, 맞아요.
어.
예, 예.
예,
그래서 이
네.
엄청났어요.
알피 방송을 통해서 어, 멀리, 멀리 있는
예.
음.
음, 음,
저희와 서로 같이 소통을 하고 그리고 사업에 큰 활력소가 될 것 같습니다.
음.
네.
와.
알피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자, 그러면 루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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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루미스파가 미국에는 시월 컨벤션에서 출시가 되는데요.
루미, 루미, 루미.
이복희 사장님, 이복희 사장님에게 루미스파란?
음, 음, 기회? 예, 예, 기회.
기회. 오, 어떤 의미인가요? 기회.
어, 다시 한번 성장할 수 있는 어, 기회가 될 거라고 강력한 도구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음. 오, 고은 사장님에게 루미스파란?
음.
음, 강력한 무기?
헉, 무기.
네.
네, 어떤 구체적으로?
예, 이 루미스파가 어떤 제품과 비교해도 이길 수 있는 정말 올킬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오.
와우.
와, 진짜 두 분 사장님 말씀 들으니까 막 제가 막 뛰쳐나가고 싶어요.
와우. 나갑시다.
뛰쳐 나가, 나가, 나가.
<laughs> 사장님만의 사업적 전략 궁금합니다.
예, 어, 우리가, 어, 지금 루미스파가 아직 런칭이 되지 않았잖아요. 그 로-, 런칭이 되기 전에 프리마케팅을 먼저 해야 하는데 프리마케팅을 하려면 사업자분들에게 제대로
음. 음. 음.
음,
된 교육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루미스파가 뷰티 디바이스 시장에서 얼마나 혁신적인 제품인지,
음,
음.
음,
그리고 이 제품이 얼마나 사업적으로 큰 비전이 있는지 먼저 느낀 우리가 그 큰 그 터질 것 같은 그
음,
오, 그 심정.
열정을 잘 전달해 주는 것이 저희가 할 일인 것
맞아요.
아, 네.
같습니다.
이복희 사장님의 사업적 전략.
음.
네.
어, 저는 무엇보다도 기존 사업자에게 어, 큰 성장과 그리고 새로운 사업자를 찾는데 이 루미스파가 기회가 될 것 같고요.
음.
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, 끊임없이 루미스파에 대한 정보를 올리면서 프리마케팅을 하고, 그리고 데몬할 때 특히 그동안 우리가 어, 딥클렌징하거나 상아팩하거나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는데 이 루미스파로 단 이 분 만에 해결이 가능할 것 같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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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데모 시간 짧아진 것과 동시에 어, 효과도 열 배로 좋아질 거라고 확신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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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쵸.
그리고 기존 고객들도 이 제품을 모두 다 사용할 거라 확신하고요. 어, 특히 이십 대 밀레니얼 세대도 확 잡을 수 있는 강력한 플랫폼이 될 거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.
와, 정말 이 대단한 루미스파 기회에 대해서 리마인드 시켜주신 두 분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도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이상 뉴욕에서 에밀리였습니다.
우!